지금 개꿀. 아, 겁나 크네. 엄청 가벼워, 지금. 뭐야, 내가, 아, 얼마나 걸어 다녔길래. <laughs> 바닥 막 끌고 다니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그래? 하고 짜장면. 아, 이름 뭐지? 돈. 내비로 보고 안 되네. 저기 고깃집 있다고? 어? 뚱돈, 뚱돈이네. 뚱돈. 저기에 주차인가? 아니, 가게 앞에 세워도 되고. 아니, 가게 앞에 세워도 될 것 같은데? 어때? 가게 앞에 세워도 되지 않을까? 사람들 담배 피면서, 에이, 뭐, 얼마나, 아, 여기 육매기네. 어? 뚱돈 뭐야? 뭐야, 두 개야? 뚱돈? 아닌데, 아, 여기 밑에네. 밑에. 승기 밑에야. 일로 와야 돼. 어. 여기 양고기네. 여기네. 아, 앞에 세우면 되겠네. 차 온다. 뺄 때 도와줄게. 아, 거기 세운다고? 아, 여기 뒤에 세우지? 아, 담배 피네. 아, 뺄 때 잡. 어, 이제 끝나? 끝난다. 어우, 뭐. 나도 갖고 가서 다시. 아, 나는 고기 솔직히 한번 자꾸 집을 해봐. 다시 펴야 되나? 아. 나도 보이긴 하는데, 그냥 그거는 좀 힘들어. 약간 빨리 달릴 때 조금 이제, 아, 그 뭐지? 태백에 고급유 봤거든. 그 다행히 고급유 있더라? 근처에. 아니, 달리면 괜찮아가지고.
원하시는 유종을
나 잠깐 기름이 존나 많은데?
신용카드를 선택하셨습니다.
아, 씨는 안 넣어도 되겠다. 꽉 꽉 차있네, 이거.
삼성 LG P
나? 게이지 있어. 달릴 때는 괜찮은데, 말이야. 맞지? 응. 응. 신호 걸리고 있어. 진짜 별짓 다 해봤는데, 이건 방법이 없어, 안경은. 어. 식이 답이야. 근데 보니까 젊을 때 해야 된대. 라식 같은 거 더. 나중에 놓아놓으니까 그 전에 해야 된다고 그러던데. 나도 지금 해야 될 것 같은데? 저보고 이제 40 전에 해야 될 것 같은데? 적어도. 응. 좋네. 요즘 차 쳐서 차들도 막 그런 거 있잖아. 계기판에 지금 알차 하나 가져왔다. 차. 아, 역시 평일에는 조용하구만. <laughs> 동해 시리즈. 하지만 정선 가면 이것도 없다는 거.